21장 요약 문하세가 12세에 유다왕이 되어 55년간 통치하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그는 우상숭배를 부활시키고 성전에 우상을 세우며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듯 그각 무도한 행위를 저질렀다. 문하세는 백성들을 잘못 인도하여 이방 민족들보다 더 악한 일을 행하게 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예루살렘과 유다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겠다고 경고하셨다. 문하세 사후 그의 아들 아몬이 왕위를 이어받았으나 음모로 살해당하고 유시아가 새왕이 되었다. 열왕기하 21장 유다왕 문하세 문하세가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0년 5년을 칠이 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헵시바다라. 무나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져간 일을 본 받아서 그 부친 히스기야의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 왕 아합의 소유를 본 받아 바알을 위하여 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사을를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단대를 쌓고 또 여호와의 전두 마당에 하늘의 이월 성신을 위하여 단대를 쌓고 또그 아들을 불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슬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격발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색인 아세라 목상을 전에 세웠더라 옛적의 여호와께서 이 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전과 예루살렘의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의 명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 열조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문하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와께서 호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열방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중 모든 선지자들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유다 왕므하세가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무리 사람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그 우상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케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말하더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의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내가 사마리아를 잰 줄과 아의 집을 다림 보던 추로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어품같이 예루살렘을 씻어 버릴지라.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를 버려 그 대적의 손에 붙인즉 저희가 모든 대적에게 노력과 겁탈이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 열조 때부터 오늘까지 나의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노를 격발하였음 이니라 하셨더라. 문하세가 여와 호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유다로 범하게 한그죄 외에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가에서 저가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문하세의 남은 사족과 무릇 그 행한 바와 험한 죄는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문하세가 그 열조와 함께 잠에 그 궁궐동산 곧 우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왕 아몬, 아몬이 위에 나아갈 때의 나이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무술레메시라, 요바 하루스의 딸이더라. "아모니, 그 부친 문하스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게 악을 행하되, 그 부친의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 부친의 섬기던 우상을 섬겨 경배하고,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치 아니하더니, 그 신복들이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해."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 아들 요시아로 대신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몬의 남은 행한 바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몬이 우시아의 동산 자기 묘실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시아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